자, 여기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무조건 빠르게 빠르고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우와! 네, 안녕하세요. 서드사인입니다. 아, 예. 오늘 해볼 게임은 Black Rose라는 인디 호러 게임입니다. 아, 제가 인디 게임을 위주로 하긴 하지만 이렇게 호러 게임을, 본격적인 호러 게임을 한 적은 별로 없는데 요청이 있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laughs> 해보죠. 이 게임을 제가 왜 이렇게 어둡냐 또. 예, 이 게임을 제가 일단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이동은 WASD인 것 같고요. Sensitivity가 조금 높은 것 같긴 하지만 몰라. 아, 역시 뭐 공포게임의 기본은 역시 하는 사람이 놀라는 거, 그거를 보는 맛으로 보시는 거겠죠. 아, 잠정적으로 이걸 보시는 분들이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또 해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아, 마우스로 열리는, 누구야? 누가 웃었어? <laughs> 나 이런 거 진짜 못한다고. 웃지 말아주세요. 웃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지금 이것을 플레이하는 시간이 막 뭐, 아, 나 길치란 말이야. 내가 길치가 좀 화면이 좀 밝고 그러면은 내가 길치여도 길을 찾을 수 있지 않겠니? 안 그러니? 그렇게 생각 안 하니? 아니, 다 닫혀있어. 뭐야, 이거 열리네? 다 이렇게 닫혀있어. 자, 예, 안 열리는 것 같고. 왠지 지금 그래요. 지금 왠지 느낌이 같은 장소를 뺑뺑 도는 듯한 느낌이 들긴 하니까 우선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이야! 말 꼬이는 거 봐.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2층에 방금 전에 왔었었구나. 아, 그러네요. 2층에 왔었구나. 그렇구나. 아, 그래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니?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잖아. 이건 뭐야? 뭐야, 못 봤어. Go near Myrtle's coffin. Myrtle's coffin? Myrtle's coffin은 뭐야?
Press and hold space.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건데, 열면 뭐하냐? 꽝! 뭐야 저건? Baby monitor? Baby monitor는 그거 아닌가요? 그 아기가 울거나 그럴 때 바로 듣고 갈 수 있는 일종의 무전기 같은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누구야? <laughs> 미쳐버리겠다. 일단 밑으로 가라고. 이거 왜 열렸어? 원래 열려 있었나? 밑으로 오라네요? 밑으로 오라고 무언가가 초대를 하는데, 아, 벌써부터 낌새가 좋지 않습니다. 낌새가 좋지 않아요. 낌새가 좋지 않아. 낌새가 좋지 않아. 낌새가 좋지 않다. 밑으로 가라는 거는 알겠습니다만 내가 굳이 능동적으로 밑으로 가야 될 이유가 있을까? 없지 않겠니? 나에게 뭔가 밑으로, 아, 길이 없어. 아, 나 이렇게 아니, 좀 볼 수 있는 곳에다가 뭔가를 만들어 놔 주셨으면 좋겠는데. 자신감 없어지는 목소리. 아, 잠깐만 있어봐. 여기가 일단 올라온 길 같고요. 아니, 잠깐, 더 내려가야 되나? 이게 올라온 길이잖아 지금. 그치? 여기가 올라가는 길이고요. 어우, 씨. 그래요. 아, <laughs> 이게 놀랄만한 일이 아닌 것 같거든 사실. 응? 내가 생각하기에는 놀랄만한 일이 아닌 것 같은 게, 그렇잖아. 문이 열렸을 뿐이잖아. 문이 열렸을 뿐인데 내가 이걸 가지고 뭘 그렇게 놀랄 게 있겠어. 그렇잖아. 놀랄 이유가 없어, 이유가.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닌 것 같고. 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는 Don't look her in the eyes. 그녀의 눈을 쳐다보지 마세요. 뭐야 저건? Baby monitor가 왜 여기 있어? 잠깐만, 잠깐만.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다 가야겠어. 나는 나가야겠어. 나는 나가야겠는데 나가야 되는 길이, 오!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소리가 들려. 이상한 소리 들리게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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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는 가야겠어. 나는 가야겠다. 나는 가야겠다. 나는 가야겠어. 이상한 이 ambient. 아, 이건 또 무엇이냐? 자, 여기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무조건 빠르게. 빠르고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우와! 아!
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무조건 shift에서 마우스를 떼지 말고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왜 안 열려? 씨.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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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shift에서 마우스를 떼지 말고 움직이면은 무조건, 아, 내 목소리가 또 미친 듯이 빨라지고 있구나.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닌데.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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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 아가씨, 그러지 마세요. 나를 따라오지 마세요. 따라와봤자 당신에게 내가 도움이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아가씨, 아가씨가 어디 갔냐, 아가씨? 좀 She's gone. 그녀가 사라졌어. 분명 이거는 그거죠. 다시 내려가서 뭔가 그 사람의 관인지 뭔지를 발견을 하고 뭐 그런 거라는 건데, 이겠죠? 아닌가? 뭐야. 사실 지금 말이 빨라지는 건 둘째치고, 나는 왜 이걸 하고 있... 공포 게임을 하는 게 항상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나는 왜 이거를 사서 고생을 하고 있을까? 이거 열리네 이제. 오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왜 안 열려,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아가씨가 나를 찾아오겠지. 아가씨가 내 앞에 있겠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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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눈을 안 보면 나 다가 방금 와우, 와우. 아가씨가 내 뒤에 있겠지. 어디 있느냐. 눈만 안 보면 된다고 그랬는데 여긴 어딜까. 어이구야. 아가씨 그러지 마. 아가씨, 날 놀래키지 마. 왜 그래? 자꾸 저렇게 나타나는 게, 어? 잠깐, 지금 스코어가 올라갔다는 거는 좋은 일인 것 같거든요. 내가 지금 뭔가를 그래도 잘 하고 그치. 이상한 열쇠가 있습니다. 내가 뭔가 지금 잘하고 있다는 거거든. 아유, 아가씨, 아가씨, 오지마! <laughs> 아가씨, 그러지 마세요. 나를 두고 가요, 아가씨. 여기가 아닌 듯 싶어요, 아가씨. 눈만 안 보면 될 것 같아요, 아가씨. 야, 어디야, 근데 길이. 야, 너무 어둡잖아, 인간적으로다가. 어? 일단 길은 보여. 아이고야, 여긴 아닌가 보다. 저 아가씨가 뒤에 계시네. 우!
그렇다고 합니다. 자, 왠지 여기를 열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자, 미스터리 멀틀을 관에다가 가둬야 된다. Lock it 가둬야 된다. 일단 무조건 저기다 넣어야 된다. 일단 lock을 걸어라. 그리고 자, 이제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저 관을 닫아 놓으면 되겠지. 아, 미쳐버리겠네. 왜 이렇게 제가 호러게임을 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방송이라던가 이렇게 실황을 할 때는 특히나 아하하 왜 잠겨있니? 실황을 할 때는 특히나 이렇게 안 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중 하나가 말이 빨라진다는 거. 내가 안 열려. 아, 여전히 안 열리는 곳이야. 여전히 그런 곳이야. 잠깐만, 그럼 나 어디로 내려가야 되나? 이리로 내려가면 되나? 내려가는 곳이 이쪽이 아니야. 하, 정신을 차리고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좀 머틀인지 멀틀인지 하는 그 아가씨의 관을 한번 닫아 놓으러 또 내려가야 돼. 아이고, 미쳐버리겠다. 머틀 아가씨 거기 있나요? 나를 살려주지 않겠나? 여기 아니구나. 여기인가? 닫았어. 닫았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어우씨! 예, 어이구야, 예, 아가씨가 미칠라 그래. 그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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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마. 왜 그래? 그러지 마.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왜 잠겼어? 열어! 열라고! <laughs> 열어줘, 제발 열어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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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상한 음악이 나오고 있고요. 나는 여기서 나가야겠다. 나는 여기서 나가야겠다. 나는 여기서 나가야겠다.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나는 나가야겠다라는 일념 하나로 요렇게 이렇게. 문은 어디냐? 문이 어디야? 문, 문, 문. 아! 씨! 그게 블랙 로즈였습니다. 네. 만족해요? 내가 호러를 왜 안 하려고 하는지 알겠죠? 아, 안 무서웠다고. 솔직히, 저는 서드사인이었고요. 여기까지 더 하긴 싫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야! <laughs> 야! 지금 뭐 한 거야? 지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되고요. 앵글.